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세상의 교육과 훈련으로 어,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여인을 또 그의 생각을 바꿀 수 있을까? 어, 이 여인과 관련된 말씀을 보면 성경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편 다섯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결혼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다섯 명의 남편들과 살아온 경력이 있는 여인이고 지금도 또 다른 남자와 살고 있는 여인. 건강합니까? 건강하지 못합니까? 건강합니까? 어떤 여자인지 아마 여러분들이 상상이 되실 겁니다.
이 사람을 훈련해서 교육해서 그의 삶의 방식을 바꿀 수 있을까? 그의 생각을 바꿀 수 있을까? 교육이 사람을 바꾸기도 합니다. 훈련이 사람을 바꾸기도 하고. 그러나 그 교육과 훈련이 바꿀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남자들이 군대 가면 다 바뀌어서 옵니다. 새 사람 돼서 옵니다. 제대하면 똑같습니다. 군대 있는 동안에 바뀌어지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사람이 훈련과 교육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비싼 방법을 하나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남편을 한번 바꿔보고 싶습니까? 바꾼다는 건 사람을 바꾸는 게 아니라 그의 인성과 성품과 가치와 생각을 바꿔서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보기를 원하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아내들을 그렇게 바꾸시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어떻게 새로운 삶의 방식과 가치를 가진 자로 바꾸시기를 원하십니까? 교육과 훈련, 뭐 해병대, 삼청교육대 다 해도 안 됩니다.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말씀이 그 안에 들어가면 완전하게 백 퍼센트 바꿀 수 있습니다. 예수가 그 안에 들어가면 그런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사람을 바꿀 수 있는 것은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바꾸어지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진짜로 바뀌는 것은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갈 때, 예수를 만나게 될 때, 예수님 만나면 다 바뀝니다. 여러분, 사울이 바울이 되었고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서 그의 인생을 새롭게 시작했죠. 무식하고 겁 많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들의 인생에 새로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죠. 오늘 이 수가성 여인, 뭐 생각해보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충분히 상상이 됩니다. 이 여인을 누가 바꾸겠습니까? 이 여인을 누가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아무도 바꿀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여인과 잠깐 만나서 대화하는 중에 그 여인에게 기적과 같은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말씀 중에 이십오 절에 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라고 하는 말씀으로 보았을 때 이 여인도 말씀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요. 메시아에 대해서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이 아는 것과 말씀을 만나는 것하고는 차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아는 것과 예수를 만나는 것은 다릅니다. 말씀을 아는 것과 말씀을 만나는 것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말씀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굉장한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만나야 합니다. 말씀에는 어떤 능력들이 있습니까? 말씀에는 회개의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말씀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말씀의 능력입니다. 우리 마음을 수술할 수 있는 능력이 말씀에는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마음을 찔러 쪼개고 관절과 골수와 관절과 혼과 영과 및 모든 것들을 찔러 쪼개어 수술할 수 있는 능력이 말씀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 우리를 회개시킵니다. 나는 몰랐는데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내 생각이 잘못된 겁니다. 나는 몰랐는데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내 생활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말씀 앞에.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회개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그를 회개하게 합니다. 말씀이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선포하실 때 사람들에게 회개 역사가 일어나고 베드로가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설교할 때 삼천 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 말씀의 역사는 사람을 회개케 하는 것입니다. 그 전에는 몰라요. 내가 뭘 잘못했는지, 내게 어떤 잘못이 있는지 모르지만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분석하면 다 드러나는 겁니다. 숨겨진 것이 다 드러나요. 회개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 회개의 역사가 일어날 때 둘째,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남편을 바꾸고 싶거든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가요.
내 자식이 바꾸어지기를 원하면은 말씀 속에, 학원 아무리 보내도 안 바꿔집니다. 학교, 평생을 학교 다녀도 안 바꿔집니다. 그 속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갈 때 회개케 하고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능력은 변화의 능력이죠. 오늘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 바뀌어졌고 삭개오가 변화되었죠. 우리가 잘 아는 우리나라 최초의 선교사 이기풍 목사, 제주도로 선교사로 파송되었죠. 평양 깡패였습니다. 아무도 그를 대적할 자가 없었습니다. 뭔가 못된 짓은 다 하고, 마패 선교사가 전도하는데 돌을 던져가지고 테러하기도 하고. 근데 이 이기풍이라고 하는 사람이 스왈론 선교사에게 복음을 받았습니다. 말씀이 그 안에 들어갔습니다. 예수가 그 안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평양 깡패 이기풍이가 변화되어 회개하고 천구백삼 년도 평양신학교의 첫 입학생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칠 년도 학교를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고 바로 선교사로 제주도에 보내어졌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도 구월 십일에서 십오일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열린 총회에서 우리나라의 총회장이 되었습니다. 평양 깡패가, 여러분 삼청교육도 보낸다고 바꿔지겠습니까? 깡패가 자존심이 얼마나 센데. 여러분, 깡패보다 자존심 더 센 사람 없습니다. 절대 자기 나발이를 안 뺏기잖아요. 예. 누가 그를 바꾸겠습니까? 협박해서 되겠습니까? 때려서 되겠습니까? 교육해서 되겠습니까? 훈련해서 되겠습니까? 아무도 안 돼. 근데 말씀이 그 안에 들어가니까, 예수가 그 안에 들어가니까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더라 이 말입니다. 이 땅에 천구백 년대 초 이 땅이 어떤 나라였습니까? 아무도 관심 두지 않던 이 나라, 무식한 이 땅, 이 민족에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이 땅을 변화시켰습니다. 바꾸었어요. 여러분, 우리 조국 대한민국, 세계가 부러워하는 위대한 나라가 된 겁니다. 계속해서 복음과 함께 말씀과 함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격과 성품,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말씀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 믿는데 왜 안 변하냐? 아직 말씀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습니다.
예수 믿는데 왜 똑같냐? 예수가 그 안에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말씀이 나와 함께 인격적으로 만나면 나는 변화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으로 바꾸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빌레몬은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일 절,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너에게 유익함으로. 성형수술하면 사람의 외모를 다 바꿀 수 있죠. 아무리 못생긴 사람도 이천만 원 가지고 가면 최소한 미스코리아 선 정도는 만들어줍니다. 돈이 사람의 외모를 바꿀 수 있죠. 그러니까 요즘은 이쁘다고 해도 진짜 이쁜지 아닌지 모릅니다. 예. 그 어릴 때 사진하고 지금 사진하고 보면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거죠. 다른 사람이. 그 지금 여러분들이 뭐 며느리를 보는데 아이고 참하다 해가지고 데려다 놓으면 애는 전혀 다른, 예, 예. 이게 뭐 우리 애가 맞나 생각될 만큼 그런 아이가 태어날 수도 있는 겁니다. 사람의 외모는 사람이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의 외모는 다 바꿀 수, 의사가 다 바꿀 수 있어요. 실력 있는 의사는 얼굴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몸의 체형조차도 키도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고, 예. 너무 키가 커서 고민인 사람 몇 센치까지는 줄일 수 있다고 하잖아요. 늘릴 수도 있고 그런 기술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사람의 안은 바꿀 수 없는 거예요. 내면은 바꿀 수 없는 거예요. 그 내면을 바꿀 수 있는 게 뭐냐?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가서 바꿀 수 없는 게 뭐 있어요? 다 바꿔요. 어떤 인격도 성품도 다 바뀌어요. 뭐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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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의 성격도 바꿔요. 예수가 들어가면, 예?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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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가 뭔지 알죠? 그런 성격도 다 바꿔요. 안 바꿔지는 것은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만나면 다 바꿔져요. 예수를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의 능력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은 우리를 위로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의 여인은 위로받아야 합니다. 적어도 이 여인이 물질적으로 가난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남편 다섯과 살았는데 뭐 가난하게 살았겠어요? 부자도 살아봤고 뭐 또 권력 있는 사람과도 살아봤을 때, 아니면 신사처럼 학문이 있는 사람과도 살아봤을 때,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물질적으로 부족하고 그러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요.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요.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마음의 상처가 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돈도 있고 권력도 있고 다 불편함이 없는데 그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커. 그래서 기쁨이 없어. 감사가 없어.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만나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아시잖아요. 정말 무표정한, 아무 표정도 없는, 단지 생명은 있는데 죽은 사람과 똑같은 그런 사람 만나요? 못 만나요? 여러분 옆에 한번 보세요. 그런 사람 있나 없나? 있어요? 없죠. 당연히 없어야죠. 예. 정말 무표정한. 그래서 너무 무표정해서 얼굴이 무섭게 느껴지는 그런 분들이 세상에 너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위로가 없어요. 위로가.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위로의 능력이 있어요. 엘리야가 죽고 싶다고 했을 때, 야야, 네가 왜 이러냐? 얼른 먹고 정신 차리고 힘내라. 하나님 위로해 주시잖아요. 야곱도 위로해 주시고. 여러분, 정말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있는 예수님과 베드로의 만남을 보면 자기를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도망간 베드로를 예수님이 마지막에 다시 찾아가잖아요. 보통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네가 그럴 수 있냐? 어? 어떻게 네가 그럴 수 있냐? 나는 너만은 믿었는데 어떻게 네가 그럴 수 있냐? 대부분의 우리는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찾아가서 그 베드로를 위로합니다. 예수님 오늘 우리를 위로합니다. 내가 절망하고 힘들어하고 그럴 때 우리를 위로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셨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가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위로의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현대인들은 위로받아야 합니다. 위로가 필요해요. 근데 그 위로가 말씀의 위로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런 말씀으로 위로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 말씀의 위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가운데는 우리가 살아가기에 필요한 모든 삶의 방식과 지혜가 다 있어요. 예를 들면 직장 생활을 잘하는 방법 성경 안에 있습니다. 사업 성공하는 방법 성경 안에 있습니다.
장가 잘 가는 방법 성경 안에 있습니다. 다 있어요. 며느리 잘 보는 방법 성경 안에 있어요. 여러분 그거 모르셨죠? 이거 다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미국의 월마트라고 아시죠? 월마트. 우리나라 와서는 망하고 갔는데 이 월마트를 처음 만든 사람이 샘 월튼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젊었을 때 조그마한 할인점을 했어요. 조그마한 할인점, 할인점을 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당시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의 여러 가지인데 그런 뭐 자세한 과정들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런 과정들 가운데 그 할인점을 중소도시에서 시작해가지고 완전 우리말로 대박을 낸 세계적인 최고의 갑부가 되기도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에게는 경영 원칙이 열 가지가 있어요. 경영 원칙 열 가지가 있는데 이 경영 원칙 열 가지를 어디서 찾았느냐? 성경 말씀 속에서 찾았어요. 이 샘 월튼의 고백입니다. 경영 원칙 열 가지를 성경 말씀 속에서 찾아내어서 세계 최고의 갑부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그분 돌아가셨는데 세계, 세계 최고의 갑부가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방법, 우리 인생의 모든 삶의 고민에 대한 해답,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고민을 풀어야 하는지, 직장, 결혼, 사업, 자녀 교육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방법과 해답은 어디에 있다? 말씀 속에 다 있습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이 말씀으로부터 너무 멀어. 너무 안 친해. 안 봐. 도대체 안 봐. 어떤 땐 심방 가면 성경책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 차에 뒀는지 아마 차에 있겠죠. 그리고 이제 핸드폰 열어가지고 보는 거야. 이런 경우도 있고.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과 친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제가 이 성경을 어떤 집사님이 이천팔 년도에 사주셨는데 제가 여기 적어놨어요. 이천팔 년 사월 육일. 쓰다가 보니까 이 꺼풀이 다 떨어져 헤어져서 새로 한 권을 사가지고 요것만 딱 잘라갖고 내가 양기찬 집사 보고 여기다 입혀달라고 했어요. 내가 보던 성경이니까. 예. 안에 건 새 거는 또 그냥 따로 두고. 그걸 언제 했느냐? 이천십사 년도 사월 이십이일 날 했어요. 여러분, 핸드폰 가지고 성경을 볼 수 있지만 그것은 어쩔 수 없을 때 그렇게 보는 거고, 책을 중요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평생토록 그 성경을 통해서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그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가까이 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성경책을 베고 잔다고 그러는데 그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게 아니죠. 예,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래서 그 성경 말씀이 나와 함께 그것보다 더 좋은 삶의 성공이, 삶의 성공 방식이 어디 있냐 이 말이죠. 여러분 질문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말로만 아멘하지 말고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말씀을. 예. 지금도 우리가 성경 읽는 기간이죠. 말씀 충만 오십 일, 전도 충만 오십, 그게 뭐요? 이러지 마시고 말씀과 함께 말씀을 읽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회개하고 변화시키고 위로가 있고 삶의 방식이 있는 말씀과 함께 여러분의 인생이 축복받는 행복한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과 함께 승